네, 주식왕 종목 클래스 코너입니다. 오늘장 이슈됐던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정말 이 종목 놓쳐서 너무 아까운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코이즈입니다. 거래 재개 후에 또 상한가를 갔어요. 이런 종목 정말 흔치 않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오늘의 종가도 상한가 기록하면서 9,500원 선까지 훌쩍 뛰어 넘었네요.
그렇죠.
최근 주가 흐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1,760원 선 저가에서 몇 거래일이죠? 이게 도대체 8거래일 연속으로 네, 상승, 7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이었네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코이즈, 대단하죠. <laughs> 네.
네.
지금 시가총액이 1224억입니다. 그 말은 이게 상승세가 시작되기 전에는 300억짜리 주식이었다는 거거든요. 근데 누가 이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나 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처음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 상한가를 갈 때 그때부터는 주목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이게 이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저평가가 되었다. 근데 그 저평가가 되었다고 판단되는 거는 이 사업, 새로운 신사업이 지금 재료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2차 전지 양극재용 소재, 그리고 전기 자동차용 컨버터 등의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코이즈 같은 경우에 이제 일본에서 예전에 갈등이 있었을 때 우리한테 필요한, 그러니까 반도체 소재라든지 아니면 2차 전지 소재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치사하게 안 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코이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런 국산화가 시급한 소재를 양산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상한가를 계속해서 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이거 지금 잡을 수 있겠습니까?
어우, 네.
네, 도지코인도 아니고 이게 <laughs> 차트를 보면은 예전에 봤던 도지코인 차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것처럼 지금 이게 급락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아무튼 재료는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조정이 오기까지를 기다려 봐야 되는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코이즈에 대해서 저도 분석 중에 있고, 이런 기업들의 분석이 끝난다면 조정 자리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이 반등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고, 또 한번 주목해 봐야 될 거는 이제 대선이 앞에 다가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대선 후보와 굉장히 밀접한 대표이사와의 관계, 대학 동문이라는 사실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이 상승 모멘텀에 불을 붙는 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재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 재료가 정확한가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사업 계획서를 봐야겠죠. 그 사업 계획서가 100% 중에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가, 이 사업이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가, 그리고 실제로 이 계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떤 행위들을 기업이 하고 있는가, 그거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되니까요. 이 코이즈에 대해서 섣불리 섣불리 들어가시지 마시고 일단 조정이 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 봤다가 들어가 보시는 거, 그것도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면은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코이즈 최근 주가 흐름 몇 년 새 살펴보니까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 가까이 올라오면서 2018년대 이후로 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상승세 보여줬고 이재명 테마주로서 학연이 또 <laughs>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 여러 가지 호재가 좀 있는데 섣불리 진입을 하면 위험하다는 점 <laughs> 네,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